월급 받아야 되고 막 돈 벌어야 되니까 캐시템 나오는 거는 괜찮은데, 이번에 문제는 그거야. 방송 켜놓고 이 양반들이 피씨방 이벤트 때 사람들이 귀걸이 옵션 안 좋으니까 좋게 해달라 그랬다고 유저들의 마음을 담아 귀걸이 팔짜리부터 대폭 좋게 해주겠다. 아, 귀걸이 옵션 좋게 해주겠다. 그렇게 말해가지고 사람들 순진한 닌저씨들, 아, 귀걸이 좋아지는구나 이러고 있다가 지금 어, 근데 돈 써야 돼, 응 이러면서, 아, 유저들이 원한 게 이게 아니잖아. 이번에 그 엔씨 업데이트 컨셉이 바라는 대로 이루어진다거든. 유저들이 피씨방 이벤트 때 이야기했던 거를 바라던 대로 업데이트 해주겠다. 그래서 이번 업데이트 컨셉이 그거야. 근데 이거는 우리가 바란 게 아니잖아. 엔씨가 바라는 거지. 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엔씨가 업데이트를 좀 했는데 어, 거기에 관해 가지고 이야기 좀 하고 갑시다. 엔씨가 좀 이번에 좀 많이 나빴네요. 어, 많이 나빴어. 그 이야기를 좀 어, 지금 현재 테스업 업데이트를 진행을 했는데 일단 수정했습니다. 어제 뭐 잘못된 부분이 있어가지고 수정을 했고, 어떤 업데이트냐면 그 방송했잖아. 엔씨 운영자분들이 나와가지고 방송을 했는데, 그래 방송한 것도 좋고 업데이트를 하는 것도 좋은데, 이 양반들이 약간 뭐라 그러죠? 느끼기에는 약간 양아치 <laughs> 양아치 같은 어, 그런 걸 했습니다. 상당히 섭섭합니다. 어떤 걸 했는지 이야기하고 갈게요. 자, 이번에 방송한 내용을 그대로 테스업에 업데이트 한 겁니다. 출석 체크, 일 분기 출석 체크 이벤트 직접 보여드리고, 자, 이거 시그니처 쿠폰이하고 티제이 쿠폰입니다. 티제이 쿠폰을 어, 게임을 접속하면 하루하루 접속을 해가지고 어, 삼 주간 이렇게 접속을 해야만 모든 그 부위에 티제이 쿠폰을 받을 수가 있는 거죠. 군데군데 갑옷 재련석도 주고 보호주문서와 어, 티제이 쿠폰 이렇게 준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팔찌를 받으려면 이십 일간 접속을 해야 돼. 매일매일. 아시겠죠? 자, 그리고 첫 번째 출석 체크. 이거 좀 기간이 길어가지고 어, 접속하면 이런 거 줍니다. 요 일반은 누구나 공짜로 다 주는 것이고, 피씨방은, 예, 피씨방 그 접속하신 분들만 주는 거고 이만큼. 그리고 드상으로 구매하면 드상을 또 이만큼 주는 겁니다. 드상 해제하는데, 어, 고급 드상 오십 개 들어갑니다. 그 다음에 아데나, 아데나 얼마야? 좀 더 준다고 더 비싸졌네? 팔백만 내면 이런 거 줍니다. 자, 그리고 출석 체크가 이번에 티제이 쿠폰 출석, 그냥 일반 드상 출석, 그리고 이거는 이제 캐시템. 엔씨가 이걸 팔아. 뭐 스타트 패스, 이것도 무슨 패스야? 성장 패스, 이거 현금 주고 사가지고 뚫으면 이제 현금으로 출석 체크하는 거지. 자, 일 번, 이 번 성장 이런 거 준다고 합니다. 삼 번은 이런 거. 마도서. 야, 이거 마도서 파네 또? 음, 어허. 자, 그리고 출석 체크는 받고 바로 테섭에 뭐가 됐는지 바로 확인시켜주고 넘어갑시다. 그리고 수렵 사냥터 고대의 섬이 나온다고 해요. 이거는 이름만 바뀌었고, 아, 이름 바뀌고 그 똑같은 자리에 저저번 달에 했던 그 수렵 이벤트 있죠. 똑같이 진행을 합니다. 저기서 나온 아이템으로 이걸 만들 수가 있고, 여기서 들어가는, 일단 이거는 본섭에 나오면 자세히 봅시다. 자, 그리고 엔씨가 그 성물, 영구 성물 하나 준다 그랬잖아. 요거 염원의 운석, 이거는 이제 기간 아니고 어, 영구로 준다고 했습니다. 이거를 여기 있죠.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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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알기로는 여기 고대 섬에 가면 이거를 이제 고대 운석 조각이 나오는데, 그걸로 이제 러시해가지고 게임 접속해가지고 사냥을 해가지고 이거 러시를 하면은 영구로 준다는 거죠. 자, 옵션 십까지 띄우면 몬스터 데미지 감소 두 개, 사람한테는 안되고 사냥할 때만, 방어 다섯 개, 피 오백, 피브이피 데미지 감소 세 개, 경험치 오십 퍼센트. 야, 이거, 야, 이거 무조건 해야 되겠는데? 음, 이거는 경험치가 오십 퍼센트 붙었잖아. 내성도 두 개가 붙었고. 야, 이거 안 하면은 완전 후회하겠는데? <laughs> 이거 나오면 이거 꼭 해요. 어, 이거는 뭐 그렇게 돈 들어가는 게 아니니까, 어, 하시면 되겠다. 이거 경험치 오십 퍼센트가 이벤트 끝나면 없어진다고? 아, 상시 옵션이 있고 사라지는 옵션이 있구나. 아, 상시 옵션은 이거라고 합니다. 경험치 오십 퍼센트는 사라지는 거구나. 피도 반 줄고. 음, 그래도 내성도 있고 하니까 꼭 하셔야 되겠네요. 자, 다음 업데이트로 가볼까요? 청사회 설날 이벤트 한다고 합니다. 음, 추타랑 피 오십 뭐 이런 거 올라가는 청사회 성물 스테이크가 배치된다고. 기란마을에. 아직 설날 아니라 가지고 안 나왔나? 안 보이네. 여튼 준다고 합니다. 자, 그리고 이, 이제 여기를 잘 보셔야 되는 게 수호 룸티스 귀걸이가 새롭게 나옵니다. 이제 이거 이야기하기 전에 하나 제가 보여드릴 게, 아니 뭐 나올 수도 있죠. 어, 나올 수도 있는데 문제는 저게 아니고 엔씨가 그 하는 말, 행동? 그게 좀 그렇다는 거지. 이 봐봐, 이게 이번에 엔씨가 방송한 그겁니다. 방송한 그 화면인데 왼쪽 아래 보시면 채팅에 가려가지고 잘 안 보이는구나. 하여튼 여기에 귀걸이 팔짜리 이상 뭐 대폭 상향, 눈티스 귀걸이 옵션 상향 뭐 그런 이야기를 해요. 제가 지금 이거 저작권 때문에 실제 목소리를 들려드릴 순 없지만 개인적으로 한번 봐봐. 여튼 요약하면 그래. 이 보시면 알다시피 엔씨가 저번에 그 피씨방 이벤트를 했는데 피씨방 이벤트 할 때 유저분들하고 소통을 했을 거 아니야. 그때 많은 유저분들이 귀걸이의 옵션이 반지보다 못하다. 그래서 유저분들이 그걸 원해가지고 눈티스 귀걸이를 대폭 상향해주겠다. 그렇게 방송에서 말을 했어. 그랬더니 유저분들이 야, 어, 내가 가지고 있는 귀걸이가 좋아지는구나. 엔씨가 대폭 상향해준대. 그래서 나도 어, 엔씨 그래? 어, 그래 상향해주면 좋지 뭐. 그러고 있었어. 아, 근데 그게 이제 대폭 상향해준 게 고객의 의견을 담아서 대폭 상향을 한 게 저거라는 거지. 새로 나올 줄 몰랐죠. 수호 귀걸이 이러면서 이거를 나오면서 수호 룬피스 귀걸이가 아주 그냥 대폭 <laughs> 새로 나온 게 대폭 상향됐어요. 기존에 가지고 있는 축복 귀걸이도 조금은 봐봐. 팔짜리 귀걸이 기준으로 대폭 상향했다 그랬잖아. 대폭 일 퍼센트 상향했어. 발동 확률이 일 퍼센트. 음, reduction 한 개. 이 양반들이 기존 팔짜리 이상 대폭 상향한다 그래놓고 일 올라갔어요. 일. 예, 올라가긴 올라갔지. 근데 이게 엔씨가 생각하는 대폭인 거야. 아니면은 엔씨가 이 수호 귀걸이가 나오는 거를 대폭 상향한다고 한 건지, 수호 귀걸이, 검은 수호 귀걸이, 붉은 빛 수호 귀걸이 이게 새로 나왔는데 이거는 팔짜리 기준으로 대폭 상향했습니다. 어, 상태 이상 감소라든지 이걸 보면 리덕도 많이 올라가고 대폭 상향했어. 그래서 아니 말을 저렇게 하지 말고 그냥 나왔으면 에이 그래 엔씨 뭐 옛날에 그 뭐 수호 펜던트 있잖아. 수호 펜던트 나왔잖아요. 수호 펜던트가 나올 때부터 저도 그렇고 유저분들도 그렇고 이야기했어. 수호 펜던트가 나왔으니까 다음에 수호 귀걸이도 나오고 수호 반지도 나오고 다 나오겠지. 그때 얘기했잖아. 우리 뭐 엔씨가 미친 짓 했으니까 계속 미친 짓 할 거다. 접을 사람은 빨리 접어라. 앞으로 수호 귀걸이도 나온다. 그때 얘기했잖아요. 그냥 나왔으면 이제 음, 그래 나올 게 나왔구나 이러는데 이 양반들이 유저들이 원해가지고 대폭 상향해 주겠습니다. 그러고 그냥 말만 그 명분에다 갖다 붙이고 나와버린 거지. 그랬더니 엔씨가 이제 방송에서 말 저렇게 하고 이제 일반 유저분들 다 뒤통수 때린 거죠. 그 부분이 섭섭하다는 거지. 안 그렇습니까? 자, 팔짜리가 대폭 좋아진다 그랬으니까 이겁니다. 원래 귀걸이가 이렇게 생겼거든. 어, 원래 귀걸이가 이렇게 생겼는데 요게 요렇게 바뀐 거죠. 약간 입체형으로 <laughs> 피라미드 같이 요렇게 바뀌었습니다. 신규 수호 귀걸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잘 보시면 축이 아니야. 강입니다. 축 수호 귀걸이 또 나올 수도 있어. 조심해요. 접을 사람도 빨리 접어. 나올 수도 있어 진짜. 엔씨도 알아. 괜히 이거 축으로 안 만들었겠어? 이 축 나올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기존에도 다 축이 있었잖아. 축 룬피스 귀걸이 있었으니까 적어도 축이 나올 수가 있는 거지.
자, 옵션. 옵션은 육짜리 육, 칠, 팔, 구 제가 다 보여드리고, 어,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육짜리 검은빛 수호 귀걸이입니다. 추타 네 개, 추가 데미지 확률 이십사 퍼센트 확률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칠짜리, 칠짜리는 추타 여섯 개, 추가 데미지 이십, 확률 육 퍼센트 되겠습니다. 방어는 열 개. 자, 그리고 팔짜리. 자, 팔짜리 방어구 열한 개, 추타 열두 개, 추가 데미지 확률 삼십구 퍼센트 확률로, 그리고 새로운 옵션이죠. 회피 무시 타격 확률로 오 퍼센트 되겠습니다. 상대방이 그 칼이 삑 나가지고 회피하는 거를 무시하고 데미지를 준다. 확률적으로. 어, 그런 말이겠죠. 리니지가 점점 어려워지고 새로운 아이템이 나옵니다. 당연히 제작은 확률이죠. 누가 확정이라 그랬나? 누가 확정이라 그랬어? 당연히 <laughs> 확률이지. 엔씨를 뭘로 보고 그걸 굳이 내가 말 안 해도 확률인 거 다 알고 있지 않아? 확률 보기로 나와 있잖아. 어. 기존에 팔 검기 갖다 주고 보호주문서 이백오십 개 팔짜리 만드는데 확률입니다. 십 퍼센트 확률 되겠습니다. 당연히 확률이지. 엔씨가. 엔씨를 이 양반들이 처음 보는 거 아니잖아. 음. 그러면 이 주문서가 이백오십 개면은 이게 얼마냐면 현금으로 십 퍼센트 확률인데 이천팔백 원이었어요? 장당 이천팔백 원 정도였어? 이천팔백삼십 원? 그럼 대충 그냥 장당 삼천 원 잡읍시다. 삼천 원 잡으면 얼마야? 대충 한 칠십만 원? 칠십오만 원 나오는데 한 칠십만 원 잡고 십 퍼센트 확률이니까 보통 한 뭐 한 칠백에서, 저번에 제가 러시 할 때 십 퍼센트 확률 러시 많이 보여드렸잖아. 최고로 안 나온 게 오십일 번입니다. 실패 연속으로 십 퍼센트 확률이 오십일 번 실패한 적도 있어. 한 방에 나온 적도 있어. 예, 물론 한 방에 나온 적도 있는데 많이 실패할 때는 오십 번도 실패를 해요. 십 퍼센트 확률이. 아시겠죠? 이거 라이브로 제가 보여드렸어. 십 퍼센트 확률이 <laughs> 오십 번 넘게 실패하는 거 저번에 내가 보여줬잖아. 만약에 이거 한 오십 번 실패하면은 곱하기 오십 번 곱하기 칠십만 원 하면 됩니다. 물론 한 방에 나올 수도 있죠. 이게 십 퍼센트가 확률이 높게 보이는데 여러분들 실패할 확률이 구십 퍼센트입니다. 실패를 할 확률. 음, 이것도 아셔야 돼. 뭐 러시 한다고 확률이 올라가거나 그러지 않아요. 매번 실패할 때마다 구십 퍼센트 확률로 실패합니다. 어, 그러면 칠짜리도 잠깐만, 칠짜리는 몇 개죠? 칠짜리는 오십 개 들어갑니다. 확률은 이십사 퍼센트. 물론, 어, 축칠 검기가 있어야 되겠죠. 축칠이겠지? 강칠 아니겠지? 설마. 자, 그리고 구짜리는 구짜리가 있어야 되겠죠? 구 귀걸이가 있으면 오백 장. 대충 삼천 원 잡으면 삼, 오, 십오. 와, 한번 클릭에 확률은 십 퍼센트 되겠습니다. 자, 옵션은 방어구 열두 개, 추타 열여덟 개. 와, 추타가 십팔이네? 와, 추가 데미지 확률 삼십에 확률은 오 퍼센트, 회피 무시 타격 확률 플러스 십 퍼센트 되겠습니다. 야, 이 팔이랑도 옵션 차이가 어마어마한데? 이거는 팔. 추타 여섯 개가 차이 나는 거야? 기본적으로? 와. 이것만 봐도 이제 앞으로 더 일반 유저와 핵 가금들과의 그 차이가 어마어마하게 나는 겁니다. 이거 <laughs> 봐봐. 데미지 이거. 어? 괜찮겠어요? 후 불면 죽는다. 물론 나도 구 기거리는 거 없어요. 나도 후 불면 죽어. 여러분들 이제 뭐 아예 안 할 거면 해지 말고 그런 것 같습니다. 어허, 자, 일단 옵션 다 보고 어, 이야기 하시죠. 자, 이제 불기 육불기 옵션입니다. 방어 아홉 개, 명중 한 개, 리덕 네 개, 확률 리덕 이십, 사 퍼센트 확률, 피 구십 되겠습니다. 그리고 칠짜리 옵션 방어 열 개, 명중 세 개, 확률 리덕 이십, 육 퍼센트 확률 되겠습니다. 만피 백 올라가고. 자, 그리고 팔. 팔짜리 옵션은 방어 열한 개, 명중 다섯 개, 리덕 열 개, 데미지 감소 확률 삼십구 퍼센트 확률로 만피 백오십. 그리고 새로 붙은 옵션이죠. 상태 이상 감소 영 점 일. 저게 뭐냐면 스턴이나 뭐 대패 뭐 그런 거 걸렸을 때, 어, 영 점 일 초 더 빨리 풀린다, 그런 겁니다. 자, 그리고 구짜리 옵션 어마어마하겠다. 방어 열두 개, 명중 일곱 개, 어, 데미지 감소 확률 삼십이, 십오 퍼센트 확률로 터진다고 합니다. 만피 백육십, 상태 이상 시간 감소 영 점 이 초 되겠습니다. 좋네요. 어. <laughs> 아, 좋네. 음, 옵션 아주 그냥 기똥차게 빼놨네. 자, 그리고 푸른빛 수호 귀걸이. 어, 푸기가 방어가 낮았거든. 방어가 좀 높아졌네요. 육푸기 방어 일곱 개, 그리고 회복 약화 방어 플러스 십팔 퍼센트 공포, 물약 회복량 플러스 십팔 퍼센트 플러스 십팔 되겠습니다. 아주 십팔, 십팔 하네. 자, 칠푸기 방어 여덟 개, 어, 회복 약화 방어 플러스 이십이 퍼센트, 물약 회복량 플러스 이십이 퍼센트에 플러스 이십이 되겠습니다. 자, 팔짜리 푸기 수호 푸기입니다. 수호 새로 나온 거. 방어 아홉 개, 회복 약화 방어, 약화가 아니고 악화구나. <laughs> 어, 어, 너무 많아가지고 잘 안 보인다. 어허. 여튼 회복 방어 어, 플러스 이십팔 퍼센트 공포. 그 다음에 물약 회복량 플러스 이십팔 퍼센트 플러스 이십팔. 그리고 데미지 감소 그냥 이가 아니고 데미지 감소 이 퍼센트가 붙었네요. 방어가 푸기가 확실히 좋아지겠네. 그러합니다. 자, 그리고 구짜리 수호 푸기는 방어 열 개, 회복 방어 플러스 삼십오 퍼센트. 구짜리가 확 좋아지네. 물약 회복량 삼십오 퍼센트 플러스 삼십오, 데미지 감소가 플러스 사 퍼센트 되겠습니다. 와, 대박이네요. 와, 옵션 아주 그냥 어마어마하네. 자, 그리고 수호 보랏빛 귀걸이, 방어 네 개, 스펠 두 개, 마법 적중 두 개, 마방 열두 개, 엠피 플러스 칠십오 되겠습니다. 육짜리. 자, 다음은 칠짜리 보랏빛 수호 귀걸이, 방어 다섯 개, 스펠 다섯 개, 마법 적중 다섯 개, 마방 십오, 그리고 엠피 플러스 백 되겠습니다. 그리고 팔짜리 보라 귀걸이가 방어 여섯 개, 스펠이 아홉 개, 와, 스펠이 아홉 개, 마법 적중 아홉 개, 마방 이십, 피 백, 엠피 백삼십, 그리고 새로 붙은 옵션 마법 데미지 증가 플러스 이 퍼센트 되겠습니다. 좋네. <laughs> 야, 옵션 아주 그냥 와, 야, 야, 이래도 안 살 거냐 뭐 요런 느낌이 강하게 드네요. 야, 이 정도면 여의 살만한데? 어? 이 정도도 안 살 거냐? 요런 느낌. 개 사기로 만들어 놨는구만. 구짜리 보랏빛 귀걸이. 근데 이거 밸런스 괜찮겠어요, 엔씨? 방어 칠? 스펠 열다섯 개. 스펠이 열다섯 개. 어허. 마법 적중 열다섯 개. 마방 이십삼, 피 백오십, 엠피 백육십, 마법 데미지 증가 플러스 사 퍼센트. 밸런스 괜찮아? 와, 이, 아니 구짜리 귀걸이 가진 분들 꽤 있어요. 꽤 있는데 그분들도 이제 구짜리 수호 귀걸이 만들려면은 어, 이러시를 해야 되겠죠. 십 퍼센트 확률로 보호주문서 오백 장, 구 귀걸이가 있는 분들은 이렇게 만드는 겁니다. 오백 장이 얼마죠? 백오십만 원인가? 약 대략 한 번 클릭에 한 백오십만 원? 열 번 만에 만들면 천오백, 한 스무 번 되면 한 삼천, 뭐 한 삼십 번씩 똥손들 깡해버리면 어허. 근데 그냥 옛날 보라 귀걸이 끼긴 그렇잖아. 안 하자니 찝찝하고 하자니 어? 섭섭하고 개 사기로 만들어놔가지고 와, 완전 십사 기로 만들어놨네. 야, 봐봐, 이거 구공기야. 추타가 십팔이야. 와, 와, 데미지 십팔이면 와, 완전 십팔. 와. <laughs> 아, 섭섭하네. 아주 그냥 옵션 아주 그냥 십팔, 십팔 하네. 와, 완전 섭섭하다 진짜. 문제는 저게 강이라 가지고 난주 축으로 나올 것 같은데. 와, 축 검은비 수호 귀걸이 이래가지고 막 나올 수도 있어. 빨리 접어. 내가 저번에 수호 펜던트 나올 때 얘기했잖아. 수호 귀걸이 나올 거니까 빨리 접으시라고.
이거 가지고 접내 만회 할 거면 진작에 빨리 접으라고. 나왔잖아, 수호 귀걸이. 다음은 수호 반지, 수호 팔찌 나옵니다. 빨리 접어. 이걸로 접내 만내 그러지 말고 그냥 접어. 엔씨는 계속 나오지. 엔씨는 계속 새로운 캐시템 나옵니다. 새로운 캐시템 나오니까 그래, 자기들도 월급 받아야 되고 막 돈 벌어야 되니까 캐시템 나오는 거는 괜찮은데 이번에 문제는 그거야. 방송 켜놓고 이 양반들이 피씨방 이벤트 때 사람들이 귀걸이 옵션 안 좋으니까 좋게 해달라 그랬다고 유저들의 마음을 담아 귀걸이 팔짜리부터 대폭 좋게 해주겠다. 아, 귀걸이 옵션 좋게 해주겠다. 그렇게 말해가지고 사람들 순진한 닌저씨들, 아, 귀걸이 좋아지는구나 이러고 있다가 지금 어, 근데 돈 써야 돼, 응 이러면서, 아, 유저들이 원한 게 이게 아니잖아. 이번에 그 엔씨 업데이트 컨셉이 바라는 대로 이루어진다거든. 유저들이 피씨방 이벤트 때 이야기했던 거를 바라던 대로 업데이트 해주겠다. 그래서 이번 업데이트 컨셉이 그거야. 근데 이거는 우리가 바란 게 아니잖아. 엔씨가 바라는 거지. 돈 쓰게 만드는 거. 그렇게 말을 하고 명분 삼아서 이렇게 판다는 게 너무 그 부분이 잘못되고 좀 섭섭합니다. 안 그래요? 옵션 진짜 와, 데미지 십팔, 와, 어마어마하네. 와, 이걸로 접내 많이 하시는 분들 빨리 접어요. 앞으로 더 심각한 거 계속 나옵니다. <laughs> 아, 옵션 아주 그냥 와, 회피하는 거 팔아놓고 회피 무시하는 것도 팔고, 아, 이 양반들 반사에 반사에 무시에 무시에 뮨을 줬다가 뮨을 무시했다가 회피를 팔았다가 회피를 반사시켰다가 어? 무시해가지고 타격을 시키고 무시에 무시를 아주 그냥 데미지 십팔이면 와, 저거 엄청 아프겠네. 와, 이거 밸런스 근데 맞춰보고 나오는 거야? 그냥 나오는 거야? 이거 분명히 나오자말자 이거 구귀걸이 만드는 사람들 많을 건데? 여러분들 이거 첫날에 구귀걸이 만드는 사람들 많아. 밸런스 이거 테섭에서 실험해보고 나오는 거죠? 이게 만약에 신화활 같은데 트리플에다가 추타가 십팔 들어간다고 생각해봐. 트리플 데미지에 추타가 어? 십팔이 더 올라가는 거야. 여러분들 괜찮겠어요? <laughs> 밸런스 맞춰보고 나오는 거 맞지? 어, 그냥 나오는 거 아니지? 그것도 밸런스를 또 뭐 같은 구 귀걸이 낀 사람들끼리만 싸우는 밸런스 맞춘 거 아니죠? 야, 이거 진짜 후 불면은 리니지 한 구십 퍼센트 다 죽을 건데? 후 불면은? 여튼 네, 그러합니다. 자, 그리고 이썸 리터치 해가지고 뭐 이동 주문서, 그리고 이썸에 사냥하면 뭐 고서로 이런 거 만들어 가지고 어, 뭐 추타 이런 거 가져가라고 하는데 여기 없네요. 어, 하여튼 사냥하면 뭐 중독 데미지 면역 뭐 이런 거 나온대. 음, 이썸 사냥해라고 하는 거지. 이거는 본섭에 업데이트 되면 보스라든지 이거 가보도록 합시다. 아스테리오스 지역도 예, 좀 뭔가 변경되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엔씨가 그 유저들 뒤통수 친 거 하나 더 있네.
요거. 그 외 요정들 그 바람 요정, 땅 요정, 물 요정 그 속성 초기하는데 오백만 막 비싸다고 사람들이 막 야 이거 좀 어떻게 개선해달라고 그랬더니 개선해준다 그랬거든. 그래서 이번에 테섭에 개선했어. 기존에 오백만 아데나가 들어가는데 초기화하는데 변경되어 가지고 오백만 아데나가 들어갑니다. 대신 오백만 아데나가 없으면 회상의 촛불 두 개 그거 갖다 주면 초기화 시켜준대. 촛불이 얼마냐면 아데나로 한 개 천만이야. 두 개면 이천만이잖아. 그러니까 개선해준다 그래놓고 어, 오백만 아데나 어이, 뭐지? 나 보고 뭘 어떻게 개선한 거? 야 엿먹어라 이런 느낌인데? 이거 오타 났나? 오십만인가? 어, 오타 나가지고 공을 한 개 더 넣었나? 여튼 해상의 촛불은 이거 이천만입니다. 엔씨가 그거를 모를 리가 없어. 이거 N샵에 팔기 때문에 N샵에 얼마죠? 한 개 구천구백 원이란 말이야. 엔씨가 모를 이유가 없는데. 여튼 이거 초기화하는 재화를 유저들의 마음을 담아 업데이트를 이렇게 해줬네요. 어허, 완전 웃기죠. <laughs> 나 이거 나 뭔가 했어. 어? 뭐? 이러면서 뭐지? 이러면서 <laughs> 요정들 다 그랬을 건데? 응? 뭐 하는 거지? 뭐지 이거? 어. 여튼 에, 이거는 내 생각에는 어, 응 안 해줄래. 응 엿먹어 안 해줄래. 뭐 그런 느낌. 자, 그리고 무한대전 시간. 자, 변경된 것만 보시면 이십일 시 삼십 분부터 이십이 시까지 이렇게 무한대전 진행을 하고 월화수 목금만 합니다. 기란무한이 주말엔 안 합니다. 그리고 기란무한 대전에서 아덴 많이 주고 이제 뭐 고급 스킬, 희귀 스킬도 준다고 하니까 가셔가지고 득템하시면 되겠네. 주말에는 왜 안 하는지 모르겠어요. 이 업데이트가 그거잖아. 린저씨들 그 열 시 넘어까지 그 잠와서 못 기다리니까 좀 빨리 해달라. 그래서 빨리 해준 거야. 빨리 하고 빨리 자라 뭐 그런 거지. 자, 여튼 지금 엔씨가 좀 많이 엔씨 했는데 마음에 안 드시는 분들은 빨리 접으시고 아마 다음엔 더 심각한 게 나올 겁니다. 그때 가서 뭐 접네 마네 하지 말고 빨리 접어. 접을 사람들은 빨리 접고 뭐 욕심 나시는 분들은 한 방에 띄우시고 어, 내려놓고 그냥 뭐 나오든가 말든가 뭐 그렇게 즐기셔도 됩니다. 무조건 안 해도 돼. 욕심 나게끔 엔씨가 이게 말도 안 되는 개사기 옵션을 넣어놨지만 그냥 뭐 그러려니 해도 되고 알아서 즐기시길 바랍니다. 자, 접으실 분도 빨리 점닥해야 엔씨가 이거 테섭에서 본섭에 넘어오기 전에 어, 엔씨가 뭐 삭제를 한, 저번에 그 절대 반지 <laughs> 절대 반지 엔씨가 이상하게 그 갑자기 절대 반지를 만들어가지고 막 난리가 났어. 유, 유튜브에 검색 한번 해봐요. 엔씨가 절대 반지 만들어가지고 야 이거 이제 팔아먹으려고 하다가 유저들 막 야 다 잡을 거다 이랬더니 이제 응 절대 반지 취소. 진짜 그랬어. 이거 취소됐습니다. 어, 그 취소될 수도 있으니까 예, 접으실 분들은 빨리 가서 어? 빨리 접으시고 빨리 해. 그러면 또 취소될 수도 있으니까. 자, 여튼 본섭에 어떻게 나올지 모르겠지만 예, 데미지 십팔은 와 어마어마하다 진짜. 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본섭에 넘어오면 또 이야기하도록 합시다. 어허이.